저 유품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진행은 어떻게 하나요?
가족을 잃으신 유족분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헤아리고 위로해드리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선 고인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
연극 후배입니다. 선배의 마지막 가시는 길을 정리를 해드리고 싶어서요.
먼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수년 전부터 작은 크기의 집들이 늘어나며 일 인 가구라는 말로 혼자 사는 사람들이 부쩍 늘었고, 이후 홀로 임종을 맞는 고독사의 비율이 급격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는 현대의학으로 사람의 평균 수명이 구십 세 이상으로 볼 때 이러한 죽음은 이해할 수 없는 아이러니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어쩌면 실직 및 퇴직, 각종 문제로 가족관계가 소홀해지면서 질병 및 고립의 상황이 노출이 되지 않아 발생한 현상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아이, 무슨. 아니야. 너랑 소주 한잔 하고 싶어서 그렇지. 어? 아, 그래, 재명아. 나중에 만나서 소주 한잔 하자. 어?
어이, 딴따라. 야, 넌 나한테 할 말 없냐? 야, 땅에 묻어버리기 전에 이씨, 내 돈 갚아 이 새끼야. 아우, 아이씨.
지금 출연, 출연료하고요. 그 다음에 대표한테 얘기해서 미리 선불 땡겨주기로 했습니다.
나 이 새끼 이거 배우라고 말은 존나게 잘해요. 야, 그걸 내가 어떻게 믿어? 어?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딱 일주일만 기다려주십시오. 예?
아, 나 이 새끼가 진짜. 이씨.
어, 박선배! <laughs> 아이고 참. 아유, 어디 가시나? <clears throat> 이봐 박선배. 지금 말이야 이 방세가 몇 달을 밀린 줄 알아? 어? 아, 저기 서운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이번 달 말까지 방세를 안 주면 말이야 그냥 방을 빼. 뭔 소리인지 알지? 방을 빼라고. 그 애들처럼 길바닥에서 이런 거나 쳐드시지 말고 좀. 아유 나.
하나 줘.
응, 줘봐.
응. 자. 술 한잔 할래?
이 양반아 지금 이 술 먹을 돈 있으면 월세나 빨리 갚아. 이 사람 와갖고 이상한 소리나 하지 말고 좀. 아유 아우 진짜.
술 한잔 하자는 소리가 이상한 소리구나.
그거 형! 약속 지켜야 돼. 에? 월세. 아우.
이 가을이 지나고 나면 <laughs> 육십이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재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번데기는 아름다운 날갯짓을 꿈꾸지만 흉측한 모습으로 제 꿈을 이루지 못하고 생을 마감해 인간에게 음식으로 즐거움을 준다. 난 그런 번데기를 좋아하고 사랑한다. 인간은 불완전 변태의 형태로 본인의 모습에서 허물을 벗으면서 살아간다. 그만큼 어떠한 인물로 다시 변모될지 모른다. 겉모습은 그대로일지언정 그것은 지극히 환경적 사회적인 요인에서 따르게 된다.
후두암의 초기 증상은 쉰 목소리가 나는 음성 변화입니다. 음식을 삼키기 힘들거나 숨쉬기가 힘들다면 후두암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토요일 밤 삼 년 만에 헬로윈 분위기가 절정에 달했던 서울 이태원. 시끄러운 음악 소리가 들리고 가게 안은 춤을 추며 환호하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거리 곳곳마다 이동하는 사람들로 가득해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건물 이 층에서 바라본 거리. 엄청난 인파에 갇혀 사람들이 오도 가도 못합니다. 행여나 밀려 넘어질세라 두 손으로 울타리를 꽉 잡은 시민들도 보입니다. 아, 어떡해. 살 안 빠져. 압사 사고가 본격화된 가운데 구급대원이 힘을 줘서 팔을 당겨보지만 깔려있는 시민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그 뒤로 셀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마치 산처럼 쌓인 상태로 도와달라며 팔을 흔들어댑니다. 담벼락 위의 사람들도 깔려있는 시민들을 끌어올리려 힘을 써보지만.
선생님, 오늘 관객이 한 명도 없는데 공연 취소할까요?
내게 있어 마지막 공연일지도 모르는데 그냥 하면 안 되겠나? 응?
어제는 제가 요 앞 포장마차에서 골뱅이 소주 한잔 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안주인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 이봐 이 사람아, 술 좀 그만 먹어. 그러다 당신 죽어. 아, 이렇게 소리치는 거예요. 참네. 아이, 차라리 나보고 숨을 덜 쉬라 그러지. 응? <laughs> 내가 죽는답니다. 내가 말이죠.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군요. 수술을 하면은 생명을 더 연장시킬 수 있다고. 그런데 수술을 하다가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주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더군요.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laughs> 이런 씨발, 이런 족같이 씨발! 왜 욕을 하고 지랄이야, 씨. 사람은 누구나 죽습니다. 여기 죽지 않을 자신 있는 사람 있어요? 없죠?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시한부 인생을 사는 거예요. 중요한 건 그 시한부 인생을 어떻게 사느냐는 거죠. 일생 단 한 번뿐인 삶. 어떻게 살아야 삶의 가치가 결정되는 걸까요? 아무튼 저는 곧 죽어요. 그동안 술을 너무 많이 마셨나 봐요. 하지만 이제 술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가 없어요.
그만 가봐야겠어요.
재호야.
어,
어. 아, 저번에 대출 부탁했는 거, 아, 그거 힘들 것 같다.
어.
당분간. 근데 오늘 공연 죽였어. 어? 나머지 간다.
나 배우 됐다고 제일 좋아하셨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몸도 마음도 다 망가져서 왔네요. 아버지가 제일 이뻐하시던 그 섹시하고도 헤어졌어요. <laughs> 배우는 지랄이고 능력 없는 남자는 싫다네요.
뭐라고 말 좀 해보세요. 옛날처럼 왜 채로 때려주시던지요. 보고 싶어요, 아버지. 나답게 산다는 것은 어떨까 생각해 본다. 내가 나답게 산다는 것이 답이 나에게 있지 않을까? 산다는 것에 대한 깊은 의미는 아직은 모르지만 밤이 가고 아침이 오듯이 인생이란 돌고 또 도는 것인가? 야, 다름이 아니고 말이야. 오늘 너무 기분 좋은데 나와라. 내가 술 한잔 거하게 살게. 그래 그래. 아이, 아, 그래 나야 마. 야야, 내가 아무리 돈이 없어도 말이야, 내가 친구들한테 술 한잔 못 사겠냐? 야, 나와. 어? 지금 내가 당, 당장에 나와. 그래 그래. 내가 술 한잔 살게. 에? 재훈이 알잖아. 그래. 죽었대. 하, 나와라. 이런 날 술 한잔 해야지. 아이 그래. 야야, 사장님이 어? 영훈이 한 철사가 날 딱 했으겠다. 그래. <laughs> 야, 나와라. 어? 내가 술 한잔 살게. 어? 야, 이 개새끼들아. 니들이 그렇게 잘났어? 어, 이 연극쟁이하고 소주 한잔 하자는데 그렇게 시간들이 없어? 니들이 그렇게 잘났냐고, 이 새끼들아. 개새끼들. 나랑 술 한잔 할 놈이 그렇게 없냐? 나랑 술 한잔 하자고! 도저히 알 수가 없어. 술 때문에 사람이 떠나는 건지, 사람이 떠나서 술을 먹는 건지 도저히 알 수가 없어.
애벌레는 알에서 깨어나 잎새를 갉아먹고 부풀어버린 몸뚱이를 가누지 못해 실로 제 몸을 감싼다. 애벌레로 돌아가고 싶다. 고통의 시절. 하지만 아름다운 날개를 위한 허물은 벗겨지고 아름다운 날개의 꿈은 제대로 접을 수 없는 난 애벌레로 돌아가고 싶다. 번대가, 넌 어떻게 생각하니? 나도 한때는 푸르고 파릇한 잎이었는데 어느 날 눈을 떠보니 길바닥에 떨어진 젖은 낙엽이 되어 있더군. 비에 젖고 밟히고 더러워지고 찢어지고 이젠 쓸어도 쓸리지 않는 아무 쓸모도 없는 귀찮은 존재로 말이야. 사랑한다, 박재호. 삶의 마지막 시간, 정확한 시간이 언제일지 몰라 이렇게 몇 자의 글로 내 마음을 남기려 한다.
돈 갚아 이 새끼야. 너 그 잘난 혓바닥 갈기갈기 찢어버릴 거야.
씨발 방세 달라고. 복덕방에 방 내놨으니까 알아서 해.
화려한 조명도 잠깐의 순간에 불과했습니다. 주여, 이 버려진 세상에서 나를 버리지 않고 오늘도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사랑합니다. 주여, 은혜로운 주여, 더욱더 은혜롭게 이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내가 죽으면 누가 찾아와 줄까요? 이 글이 끝나는 날이 내가 죽는 날일 것이다. 만약 내 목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누군가 문 좀 두들겨 주세요.
여러분, 이 배우를 아십니까? 연극배우 박재호 씨는 대학 시절 격투기와 권투 선수로 활동을 하다 배우의 길을 걷게 되었고 불규칙했던 수입으로 인해 생활고에 시달리던 배우였습니다. 고인은 천구백육십사 년생으로서 막노동까지 하며 꿋꿋하게 배우의 길을 걸어갔으나 향년 오십구 세의 나이로 숨을 거둔 지 십이 일 만에 발견됐다고 합니다. 검시관은 알코올성 간 질환과 고혈압과 후두염을 앓고 있었다고 진단하면서 질병으로 인한 사망으로 추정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야, 이 씨발 새끼 개새끼 이거 돈은 갖고 뒤져야 될 거 아니야. 이 씨발. 아, 나 어. 야, 박재호, 내가 저승까지 가서 돈 받아낼 거야, 이 새끼야. 기다려.
박 선배님, 이제 월세 달란 말 안 할게. 그때는 내가 정말 어쩔 수가 없었어요. 미안합니다. 이제는 아픔 없는 세상에서 배우로 사랑 많이 받고 편히 쉬세요. 여러분, 저희 진짜 연극하면서 일 년에 얼마 받으면서 하는지 아십니까? 저희 일 년에 삼십만 원 받아요. 삼십만 원. 저희가 그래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다 꿈이 있어서 하는 거예요. 꿈이 있어서. 이와 같은 고독사는 우리 주변과 이웃들의 무관심이 불러온 슬픈 사고로 부끄러워해야 하며 한 번쯤 생각해봐야 할 사건으로서 다시는 반복돼선 안 될 것입니다.
문 좀 두들겨 주세요. 문 좀 두들겨 주세요.
고독사는 이제 대한민국 사회의 문제가 되었고 이처럼 나의 이웃집에서 사람이 죽었음에도 전혀 몰랐다는 점이 너무 삭막하고 어이가 없으며 그것을 방치한 이 사회가 앞으로 어떻게 변해갈지 한심할 따름입니다.